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사계절 내내 포근함을 더하는 ALLILIO 소파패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미끄럼 방지, 방수 기능의 고양이 발톱 걱정까지 덜어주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75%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마틸라 컴포터블 쇼파패드로 사계절 내내 쾌적함을 느껴보세요. 먼지 걱정 없이 부드러운 착용감으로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8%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사계절 우아함을 더해줄 지앤와이 블랙프릴 소파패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7% 할인된 15,770원에 득템하세요. 넉넉한 할인 기회. 지금 바로 소파에 고급스러움을 더해보세요. 2위입니다. 사계절 내내 포근하고 세련된 우리 집 거실을 완성하세요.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논슬립 패브릭 퀼트 쇼파패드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누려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1위입니다. 사계절 쾌적함을 책임지는 고급 쇼파패드를 만나보세요. 미끄럼 방지, 정전기 방지 기능에 먼지 걱정 없이 깨끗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3. 4인용 소파에 딱 맞는 편안함을 31,500원에.